자, 지금 우리는 남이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남이섬에 표를 파는 입구입니다. <clears throat> 아침 일곱 시 한 사십 분 됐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예, 들어오네. 여기 뭐 표가 얼만데? 어, 남이섬 일주 사만 원? 뭐 이거 엄청 비싸네. 어떻게 이렇게 비싸? 자라섬도 있고. 아, 이 출입국 관리사무소. 아, 이게 남이나라라 그래 놓으니까 국가로
칠십 세 이상. 적어달래요.
뭐를 적어달래? 자, 여기 남이섬 간판이 보이죠? 일로 이제 출입문입니다. 나미나라 공화국 들어가겠습니다. 이야, 이 첫 배는 말이죠. 여덟 시 출발인데 일 인당 만 원이고요. 여덟 시 반부터는 만 육천 원 받는답니다. 아, 첫 배를 타면은 이렇게 가격도 할인하네요. 자, 이 나미나라 배 타보겠습니다. 아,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네. 왕국기가 있다. 왕국기. 아,
이제 남이섬에 들어가기 위하여 저희가 배를 탑승했습니다.
예, 뭐 수상레저도 있고요. 가평나루네요. 자, 외국 사람들도 목소리가 들리네요. 자, 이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쪽에 보이는 섬이 남이섬인데요. 아침 날씨가 안개가 막 껴서 아주 한편의 동양화, 한편의 동양화 같이 보입니다.
안개 낀 이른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예. 한편의 동양화가 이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자, 뭐 외국 사람들이 많으니까 각 나라 국기가 걸려 있네요. 아, 아, 여기 통통배도 있고요. 자, 저기 보이는 섬이 남이섬이네요. 불 라이트가 두 개가 큰 라이트가 있네. 등대식 라이트가 저기 두 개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배가 출발합니다.
야, 이건 뭐 각 나라 국기가 여기 다 달아놨어요, 이거. 와, 이거 영국 국기부터 시작해요. 자, 이쪽으로 이제 남이섬을 향해서 지금 배를, 뱃머리를 남이섬 쪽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아, 야, 저 강 건너편에도 지금 콘도나 이런 게 많이 보이네요. 아, 자, 뱃머리를 돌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남이섬에 도착합니다. 아, 나미나라 공화국 국기가 이렇게 생겼구만요. 아, 나미나라 공화국 국기 달하고 별이 있나? 어, 이건 태극기고, 예. 잠시 후에 도착을 합니다. 이제 배가, 아, 하선을, 아, 하선을 하도록 할 그런 시간이고요. 저기 이제 들어가는 남이섬 출입문입니다. 자, 아침 여덟 시 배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남이섬을 구경하기 위해서 지금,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배 모양이 좀 특이합니다. 아, 사람들이 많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외국 사람들도 보이고요.
그냥 추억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이 가을에 예, 비하고 가을비인데 이제 좀 있으면 겨울이 돌아오겠죠.
네.
예, 오늘 십일월 달 십일월 일일 아주 잘 놀러 왔습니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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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나갈까요? 네.
예.
남이섬의 은행나무도 아, 다른 데처럼 똑같이 잎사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노란 잎사귀가 지금 나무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야, 이 노란색이 이 비도 오고 아주 색깔이 바닥을 아주 밝게 하네요. 자, 이 남이섬 입구인데요. 들어가는 입구, 어, 가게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뭐 그런 것 같네요. 예. 겨울, 겨울, 겨울 연가에 배용준, 최주우가 출연하는 그 장면 속에서 두 사람의 키스를 하기 전에 이것을 먼저, 어, 눈을, 눈사람을 먼저 보면서 난 뒤에 그 다음에 두 분이 키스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겨울연가.
자, 드라마의 고향인 남이섬, 겨울 연가의 고향입니다.
정말 애틋한.
지금 이천이 년에 드라마가 만들어져서 동남아시아뿐만 아니라 일본, 일본에부터 인기를 누렸어요.
네, 이제 음악이 흐르네요.
그래서, 어, 동남아시아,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한류가 드라마를 통해서 생산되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연사마.
그렇기 때문에 남이섬은 그 겨울 연가로 유명해진 섬이다. 원래는 남이장군하고 관련이 있었지만은 근세에 와서는 드라마 겨울 연가 때문에 관광지로 일본의 많은 여편네들이 여기로 와서 구경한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불국사를 구경하는 게 아니고 남이섬의 이 드라마의 고향인 이쪽에 와서, 어, 일본 관광객들이 많이 왔습니다. 저희들은 잠시 후에 이 투어 버스를 타고 이 섬을 일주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 십, 한 이, 삼 분 후에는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안종옥 목사님께서 오늘 여기 무대를 독점했습니다. 예, 남이섬 무대를 독점했습니다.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잠시 후에 최은호 이사장이 들어오면은 나미나라 공화국 그 스토리 투어 버스를 이, 이런 차인데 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나미나라 공화국의 투어 버스 아주 그냥, 아, 드라이빙 하는 또 선생님이 아주 인물이 좋네요. 아, 미남입니다. 예, 미남이야. 아. 자, 여기 스토리 투어 버스가 일주하는데 팔천 원이고요. 남이섬 나눔 열차는 또 사천 원. 에, 그래서 여기 표를 파는 모양인데 잠시 후에 여기, 에, 표를 팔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이게 무슨 이 표를 파는 데가 집이 삐딱합니다. 피사의 사탑처럼. 예, 이렇게 삐딱하게 집을 지어갖고
하나씩에다가 차에서 먹고 또 여기에서 이제 시유에서 우동 또 먹고 그렇지는 않죠.
자, 잠시 후에 우리들은 남이섬을 이제, 어, 빠져나가려 그럽니다. 예, 남이섬 부두입니다, 여기가. 아, 안에서 한 두 시간 동안, 어, 남이섬을, 어, 봤기 때문에, 에, 이제는 점심을 먹기 위해서 춘천 시내로 가기 위해서 지금 부두에 나왔습니다.
근데 영물인데?